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오늘은 진주 이현동의 상가 임대에 대한 학원 자리로 아주 최적인 곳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나와 있는 위치는 이현동이면 학원으로서는 여기 지금 진주여중 오거리 근처에 위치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잠깐 살펴보면은 여기가 지금 진주여중이고요. 요 진주여중 오거리 쪽에 학원인데, 보시면 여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여기 진주여자중학교도 있고, 그리고 여기 촉석초등학교도 있고, 대하고등학교도 있어요. 촉석초등학교는 여기 진주여중 오거리에서 한 700m 정도 되고, 도보로 한 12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이 12분은 천천히 걸었을 때 12분이죠. 그리고 이제 대하중은 보통 아이들이 이 신안동이나 평거동 쪽에 거주하는 아이들은 주로 이제 그 도보 코스가 대하중 고등학교 학생들은 여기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덕산 아파트 앞을 지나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요 무지개 아파트 사이로 요렇게 해가지고 요 길로 걸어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어떤 아이들은 보면 학교에서 나와가지고 일단은 진주여중 오거리까지 나와서 또 요즘 요 길이 넘어가는 길이 새로 생겼잖아요. 평거동 신안동 넘어가는 요 길로 이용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랬는데 여하튼 이 농협을 기점으로 한 진주여중 오거리를 기점으로 인해 가지고 학교가 진주여자중학교, 촉석초등학교, 그리고 대하중, 대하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거의 반경 1km 이내에 다 있는 거죠. 진주여중은 바로 걸어서 엎어지면 바로 진주여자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그럼 여기 이제 요 진주여중 오거리 주변으로 학원이 좀 쫄망쫄망 있어요. 있는데 이 학원의 장점은 이제 일단 세팅이 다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요, 지금 이제 35평이거든요. 35평인데 요 안에 세팅이 다 되어 있어요. 어떻게 세팅이 다 되어 있냐 보니까 뭐 여기를 일단 들어오시려면 다시 한번 여기를 보시면은요. 여기를 보시면 촉석초등학교, 대하중고, 진주여중이 있는데 보면은요, 진주여자중학교에 지금 현재 재적 학생은 한 850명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촉석초는 뭐 남학생 420여 명, 여학생이 한 340여 명 해서 760여 명이 된다고 하고, 대하중고는요, 제가 대하중은 확인을 못했지만 일단 지금 대하고등학교는 뭐 우글우글 남학생들이 한 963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학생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이렇게 학생들이 굉장히 인원수가 많죠. 지금 대략 뭐 얼핏 잡아도 뭐 2,000명까지는 안 되겠지만 중학교, 저기 대하중까지 합치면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여기를 지금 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 반경 이내에. 그래서 뭐 등교는 부모님이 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초등학생들은 거의 뭐 도보로 걸어 다니지만 이렇게 인원들이 학생 수가 많은데 의외로 학원은 여기 별로 없어요. 다 이제 거주지가 이곳이 아니라 뭐 대하중고도 뭐 그렇겠지만 대부분 신안동, 평거동에 거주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사실 학교를 마치고 나면 거주지 인근에 이쪽으로 학원이 다 몰리는 편인데요. 그렇지만 이 많은 인원 중에서 그죠, 뭐 몇 프로라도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포섭을 한다면 충분히 수지 타산은 나오는 학원 운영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실력만 갖추면 되는 집이에요, 이 학원은. 왜냐하면 룸이 3개가 있고요. 안내실, 뭐 속칭 원장실도 이렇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뭐 초등학생을 타켓을 하든 중학생을 타켓을 하든 또 남학생, 여학생 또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생들, 그런 학생들의 어떤 욕구, 수요를 충분히 만족시킬 수만 있다면 이 학원은 굉장히 장점이 뭐냐면 내가 별도로 세팅할 필요가 없어요. 비품을. 아이들을 가르치기에 아주 최적화돼서 이렇게 방이 이렇게 꾸며져 있고 그 안에 책상이라든지 의자라든지 다 세팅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혹여나 또 이런 상가라든지 학원 상가 임대를 하게 되면 권리비가 따르는데 권리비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가서 확인했을 때 방에 보니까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방마다 다 세팅되어 있고 화장실도 남녀 각각 이렇게 구분돼서 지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금액이 사실은 이보다 더 비쌌는데 요즘 뭐 하도 불경기 불경기 하니까 주인이 지금 많이 깎아 주신 거예요. 사실 금액이 조금 더 비쌌어요. 제가 금액을 뭐 굳이 말할 필요는 없지만 여하튼 이 금액은 절충이 된 금액이에요. 주인이 70만 원 받아주면 더 고맙겠다 그랬지만 일단 제가 60만 원에서 협의를 해서 대신에 이제 수도요금 10,000원은 별도로 있어요. 그 건물에 뭐 많이 쓰든 적게 쓰든 10,000원씩 다 각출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우리가 학원을 차리려고 하면 아주 돈이 많이 드는데 1,000만 원만 있으면 이제 이렇게 월세는 그죠? 능력껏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하면 충분히 가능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를 주세요. 굉장히 저는 사실 그렇게 비품들이 이렇게 다 세팅되어 있는 건지 몰랐거든요. 또 그렇게 돼 있다면 대부분 권리비를 요구하게 되어 있는데 아까 잠깐 보시다시피 위치적으로 봤을 때 이 보면요. 지금 인원은 어마무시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학원을 거의 다 다니잖아요. 근데 이제 초등학생을 타켓으로 하기에는 거리가 조금 있어요. 도보 10분이면, 한 도보 10분 정도 하면 한 700m 정도 되거든요. 그럼 아주 뭐 조금 바로 요 주변에도 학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럼 요 진주여중 오거리에 있는 학원은 여중이나 대하중 고등학교 학생들을 타켓으로 하는 그런 뭐 단과 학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운영해서 그냥 뭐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보다는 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학원이 정말 그냥 돈만 주고 받는 그런 학원이 아니라 조금 더 경영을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그리고 수업도 조금 지친 아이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학교 생활에. 그래서 학원이 어떤 그런 역할을 해준다면 이게 좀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저도 이곳에 있는 학원에 아이들을 보내봤거든요. 여기 몇 군데 학원이 있어요. 약간 뭐 집 분위기 비슷하게 해놓은 학원도 있고, 정말 지금 제가 소개하는 학원처럼 이렇게 책상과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학원도 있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차피 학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 중고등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선생님의 능력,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아예 잘 가르치거나, 그죠? 한번 학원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평거동이라든지 그런 쪽도 좋지만 뭐 1000에 60 정도면 가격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진주부동산 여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